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오랜만에 만난 가족 친지들과 안부도 묻고 덕담도 나누셨을 텐데요. 다양한 설날 풍경을 신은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설날 아침 경건한 분위기 속에 조상을 위한 차례를 모십니다. 아흔을 바라보는 증조 할아버지부터 유치원에 다니는 나이 어린 증손자까지 사 대가 모인 집안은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가족 모두가 절을 하며 차례를 마무리한 뒤 음복을 하며 조상의 음덕을 기립니다. 새해 첫날 세배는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너희 모두 건강해라. 어.
정갈하게 한복을 갖춰 입은 뒤 웃어른께 세배하며 서로의 건강을 기원하고 올 한해도 안녕하길 바랍니다.
명절로 기해가지고 손자 손녀들도 다 만나보고 얼마나 참 기쁩니다.
포근한 날씨 속에 야외 활동하기도 더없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한복을 곱게 입고 제 몸보다 더 큰 윷을 던져보기도 하고 팽이도 돌리며 설날 전통놀이를 만끽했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놀이에 남녀노소 모두의 얼굴에 웃음꽃이 핍니다.
한복 갖춰 입고 가족들이랑 나오니까 기분도 좋고 전통놀이도 많이 체험해서 어, 정말 좋았어요.
오후에 시내 영화관에도 오랜만에 가족 단위로 영화를 보려는 사람들이 모여 북적였습니다. 한편 귀성 귀경 차량에 성묘 차량까지 몰리면서 오늘 경남 지역 고속도로는 하루 종일 몸살을 앓았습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